I am a creature of habit, and I,
목동 미니 유성민 팀장입니다. 오늘 설명할 차량은 미니 이제 쓰리도어 차량인데요. 오늘 류성민 에디션 차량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죠. 자, 이제 오늘 보실 차량은 이제 쓰리도어 기본형 차량인데요. 화이트 실버 차량이에요. 뭐 아무래도 흔하지 않은 차량인데, 이제 저희 고객님께서 주문은 예전에 이제 본인 친구가 이제 브릭레인이라는 차량을 구매하셨었는데 그 차량이 너무 마음에 든다, 똑같이 만들어 달라. 그래서 어, 류성민 에디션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브릭레인과 같이 이렇게 데칼을 작업을 했고요. 그리고 고배지, 예쁜 고배지를 세 개나 달아드렸죠. 자, 그리고 브릭레인의 특징인 이제 사이드 미러, 핑크색 사이드 미러와 그리고 이제 브릭레인 휠 캡 역시도 핑크색이죠. 아, 퀄리티가 좋죠. 그리고 휠 캡, 그리고 루프에 또 브릭레인만의 특징인 루프에도 핑크 라인이 들어가고요. 이렇게 미니의 장점 중에 하나인 게, 어, 등급과 상관없이 본인 스타일 따라서 이렇게 원하는 디자인으로 이렇게 새롭게 만들 수 있다는 점. 이렇게 쓰리도어 기본형이 브릭레인 에디션 화이트 실버 차량으로 변신을 하였습니다.
and I move in circles round you. I will admit there's a pattern, one I've created. Fear of the solid walls of our future, and let go of my past.